매일 다리가 아프시거나 새벽에 쥐가 나시나요? 그럼 이 영상을 절대 끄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새벽 3시 응급실에서 제게 온 전화였습니다. 선생님, 74세 환자분이 다리 쥐 때문에 왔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그분은 여러분처럼 한 달 전부터 매일 밤 종아리에 쥐가 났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어요. 그런데 그날 밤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쥐가 풀린 후에도 다리가 퉁퉁 붓더니 갑자기 숨을 쉴 수 없게 된 거예요. 폐색전증이었습니다. 다리에 피떡이 폐로 이동한 거죠. 다행히, 정말 다행히 살아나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다리에 쥐가 자주 나시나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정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웰에이징 연구소 한의사 이미소입니다. 사실 저도 5년 전 새벽에 다리 쥐로 응급실에 실려간 경험이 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설마 쥐가 뭐 대수겠어? 했거든요. 하지만 15년간 8,000명을 진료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다리 쥐로 온 환자 5명 중 1명이 실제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혈관 질환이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저도 다리 쥐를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마사지 좀 해드리고 침 놓으면 되겠지, 이렇게요. 하지만 임상 경험이 쌓일수록 정말 무서운 걸 깨달았습니다. 거의 5명 중 1명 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축적한 임상 데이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밤에 잠들려고 하는데 갑자기 종아리가 꽉 하고 아픈 거예요. 김영희 씨도 바로 그랬습니다. 68세 어머니가 딸과 함께 오셨는데 어머니가 요즘 매일 밤 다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세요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머니 다리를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오른쪽만 유독 퉁퉁 부어 있는 거예요. 어머니는 조금 민망해 하시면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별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언제부터 이쪽 다리만 쥐가 나셨나요? 글쎄, 한 보름? 아니 3주 정도 됐나? 바로 혈관 초음파를 찍어봤습니다. 결과를 보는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무릎 뒤쪽 정맥에 길이가 7cm나 되는 혈전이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었지만 만약 2, 3주만 더 늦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김영희 씨 같은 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며 지내고 계실 거예요. 잠깐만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오래 앉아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다리가 저리거나 운동 후 밤에 쥐가 나거나 나만 그런 건가 싶으셨죠? 아닙니다. 이게 바로 위험 신호예요. 원인을 알면 여러분도 미리 막을 수 있어요. 첫 번째, 물 부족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중장년층은 하루 물 섭취량이 권장량의 절반도 안 돼요. 그래서 피가 끈적해지고 근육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서 쥐가 나는 거예요. 둘째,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거나 당뇨 고혈압이 있으면 말초 혈관으로 가는 혈류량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62세 택시기사분은 하루 12시간씩 운전하시다가 종아리 정맥에 혈전이 생겼어요. 처음엔 단순 쥐라고 생각하셨죠. 셋째, 신경계 문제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면 다리로 가는 신경이 눌려서 쥐가 잘 생깁니다. 넷째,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뇨제, 스타틴계 콜레스테롤 약물, 일부 혈압약은 전해질 균형을 깨뜨릴 수 있어요. 다섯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근육 긴장도 변화를 겪게 됩니다. 여섯째, 근육량 감소입니다. 40세 이후 매년 1%씩 근육이 줄어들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경련이 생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이 영상 끄고 당장 응급실로 가세요. 첫 번째, 한쪽 다리만 계속 쥐가 나고 부어오르면 이건 혈전 신호입니다. 특히 종아리 둘레가 반대편보다 2cm 이상 두꺼우면 혈전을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쥐가 풀린 후에도 3시간 이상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일반적인 근육 경련은 늦어도 30분 안에는 완전히 회복됩니다. 셋째, 다리가 창백해지거나 차갑게 느껴지는 경우 이건 동맥 폐색 가능성이 높습니다. 6시간 내에 치료하지 않으면 다리를 절단해야 할 수도 있어요. 넷째, 쥐와 함께 호흡 곤란이나 가슴 답답함이 오는 경우 이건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혈전이 폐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다섯째, 감각 이상이나 힘 빠짐이 동반되는 경우 신경 손상이나 척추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작년에 58세 회사원분이 출장 중 비행기에서 다리 쥐가 났는데 내린 후에도 계속 아프고 숨이 차더라고 해요. 다행히 바로 병원에 가셔서 폐색전증 진단받고 치료받으셨습니다. 여러분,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가장 위험합니다. 그럼 지금 당장 쥐가 나면 어떻게 하죠? 휴대폰 메모장 꺼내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5단계는 3분 안에 통증을 잡을 수 있어요. 1단계. 인중을 꾹 누르세요. 윗입술과 코 사이, 인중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5, 최소 10초간 강하게 눌러주세요. 신경 반사작용으로 근육 경련이 멈춥니다. 이렇게 아프다 싶을 정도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2단계. 점진적 스트레칭 절대 급하게 하지 마세요. 무릎을 쭉 펴고 발가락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갑자기 힘주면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할 수 있어요. 3단계. 혈자리 마사지. 종아리 뒤쪽에서 가장 볼록한 부분 바로 아래 승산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엄지로 원을 그리며 30초 정도 눌러주세요. 4단계. 따뜻한 찜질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종아리에 10분 정도 데워줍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근육이 이완돼요. 5단계. 수분과 전해질 보충. 미지근한 물에 소금을 살짝 타서 마시거나 바나나 우유를 마셔보세요. 실제로 이 방법을 배운 환자분들 중 87%가 5분 이내에 증상이 호전됐다고 답변하셨습니다. 만약 이 방법들로도 20분 이상 호전되지 않으면 다른 문제일 가능성이 높으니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매번 이렇게 고생할 순 없잖아요? 오늘 밤부터 바로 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방법이 있어요. 제가 개발한 333 루틴인데 정말 놀라실 거예요. 78세 할아버지가 이 방법으로 10년 만에 푹 주무셨거든요. 이름부터 기억하기 쉽죠? 숫자 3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3. 잠들기 3시간 전부터 준비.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마치세요. 소화 과정에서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면 다리 쪽 혈액순환이 떨어져요. 그리고 카페인, 알코올은 피하시고요. 대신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 차를 드세요. 두 번째 3. 잠들기 전 3분 스트레칭. 벽에 손을 대고 종아리 늘리기 30초, 침대에 앉아서 발목 돌리기 30초, 무릎 구부렸다 펴기 30초. 이렇게 하면 3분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세 번째 3. 잠자리 환경. 세 가지. 발밑에 쿠션 하나, 다리 사이에 베개 하나, 그리고 가벼운 담요. 무거운 이불이 발을 누르면 혈액순환이 방해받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선생님, 10년 만에 푹 잤습니다. 보너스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시금치, 견과류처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저녁에 조금씩 드세요. 마그네슘은 천연 근육 이완제라고 불릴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어딘가에서 단순 쥐라고 생각하며 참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분이 혹시 여러분의 가족이나 지인일 수도 있고요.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요즘 다리쥐 때문에 잠을 설치고 계신 분, 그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나이 탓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잠자리 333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만약 위험 신호 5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웰에이징 연구소 한의사 이미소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